자, 온수하고 희복이야 나왔습니다. 비가 그쳤고 까만해. 예? 간만에 희복이와 가볍게 러닝을 뛰기 위해. Let's go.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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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빨리. 예. 호이. 아이고, 좋습니다. 예. 희복아, 떠볼까? 김호.
오케이.
뛰어보자. 예, 떠보자. 빨리, 빨리 떠봐. 예. 야야야. 야야야. 자, 비가 와도 희복이는 달립니다. 희복 선수. 예. Yes. 예, 갑니다. 예, 예. 아, 너무 달립니다. 희복이도 실패했어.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갈게 가보겠습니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우리 희복이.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자, 알았지? 자, 쌍둥이 지킴이.
그런 분이
자, 알아서, 알아서 잘랐네요. 줘볼게요.
너무 깊은 아픔이
저저전.
나라는 인간, 나라는 어떤 상황에서도
저저전. 저저전.
가장 우선적으로
떨어뜨리면 안 줄 거야.
오케이.
그 경험을 때문에 좀 더 개인 상담을 통해서 조금 더 해결해 나가시기를 시간이
3, 2, 1.
ごちそうさまで。
걸리더라도 그리고.